저는 우리 성광교회 성도님 모두 다가 정말 부자가 되는데 깨끗한 부자, 청부가 되고 믿음의 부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근데 아무리 이렇게 부자가 된다 하더라도 재물은 이 세상에 있을 때만 필요한 것이지 죽고 나면 그만인 것이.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육 절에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? 사람이 무엇을 주고 제 목숨을 바꾸겠느냐? 그래 이 세상에 지혜로운 사람이 누군 것이요? 참 부자는 누구인 것이요? 죽음을 준비하는 것이 참 지혜자고 그리고 참 부자인 것입니다. 잘 알려진 그러한 이야기죠. 보면 전남대학교 의과대학 정신과 교수로 국제정신분석가 이무석 박사가 의과대학 다닐 때 일이라고 합니다. 당시 교수 중에서 고함 지르고 욕 잘하고 매우 무서운 분이 있었는데 심지어 수술 중에서 실수하는 레지던트가 있으면 그 자리에서 욕을 하고 촛대비를 까고 뭐 그렇게 했대요. 그 쫓아냈다고. 대단했던 그런 분인 것이에요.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분이 수술 실력만은 타의 추종을 불허해서 한국 최고의 수술하는 사람이라 찬사가 있었던 것이에요.